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톡박사입니다. 2023년 12월 6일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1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 바로 오늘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까지 나스닥 오늘 자, 움직임 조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아침에 지금 38선 중심 자, 구간을 오전에 자, 고점을 만든 후에 자, 그 구간을 돌파하면서 자, 한 단계 레벨업을 시키면서 자, 박스권 흐름이 그대로 쭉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자, 지금 38선 중심 예, 구간을 좀 지지를 해주는 자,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아직까지 뭐 지금 나스닥은 완벽한 좀 예, 추가적인 자, 상승이나 자, 하락이나 흐름은 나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떻게 보면은 자, 이 하방 추세가 이어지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현재 나름대로 15,950 현 시점에서 15,950이 지금 중심 가격입니다. 위쪽으로 16,200과 자, 아래쪽에 15,700과의 그 중심 구간인 자, 15,090 950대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아래 위로 자, 박스권 형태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로 지금 현재 앞전에 자, 지금 이 그어뒀던 자, 이 추세 구간, 하락 추세 구간을 지금 살짝 지금 돌파를 오늘 자, 지금 나왔습니다만은 다시 지금 되밀리는 자, 그런 모습이고, 자, 같은 이 앞에 부분과 같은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자, 이 구간이 붕괴가 되면서 자, 물론 overshooting으로 돌파는 했지만은 안착하는데 실패하면서 다시 반등 주고서 다시 저항을 받으면서 강하게 밀리는 모습이었는데, 자, 지금 현재 구간도 그와 흡사한 구간이죠. 자, 아래쪽에는 또 38선 중심 15,920 구간대를 살짝 지지를 하면서 지금 950가에 지금 공방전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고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구간도 950을 완벽하게 좀 돌파해서 자, 안착 흐름이 나오지 못한다면은 다시 추가적인 조정 흐름이 자, 나올 수도 있겠다. 자, 하지만은 뭐 시장은 지금 현재 크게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방향성이 없는 구간에서 지금 그대로 자, 고가권에서 좀 박스권 흐름이 자, 만들어지고 있고, 자, 마찬가지로 위쪽은 16,000을 이제는 강한 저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단기적으로는 지금 15,800선입니다. 15,800선을 지지를 해주느냐, 자, 그 부분을 좀 보면서 자, 오늘 시장 좀 대응을 해 가도록 자, 그렇게 하고, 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자, 이 38선 중심 자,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다시 재차 붕괴가 되는지, 지지를 하면서 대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자, 어쨌든 지금 15,950 자, 구간을 올라서지 못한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 38선 중심이 재차 붕괴가 될 가능성이 좀 더 크다. 자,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래쪽에 자, 오일입니다. 자, 오일도 지금 현재 약세 흐름이 그대로 좀 이어지는 가운데에 자, 말씀드렸다시피 자, 지금 80달러의 단기 저항과 75달러를 중심으로 해서 자, 박스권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75달러가 지금 현재 붕괴가 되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자, 아래쪽은 지금 최소한 지금 한 70달러까지는 최소한 좀 열어놓고 흐름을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오일은 단기적으로도 지금 하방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고점은 계속적으로 지금 점진적으로 낮추고, 저점도 지금 계속적으로 낮아지는 자, 전형적인 자, 하락 추세에 좀 접어들었다. 자, 그래서 자, 다시 뭐 70달러 대까지 자, 한번 대밀림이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38선 중심도 1차적으로 좀 지지하는 모습 보여졌습니다만은, 자, 지금 현재 38선 중심 72달러가 지금 붕괴가 되면서 다시 추가적인 지금 하락이 나온 만큼 자, 72달러를 올라서지 못한다면은 자, 이 오일은 오늘도 하방 흐름을 그대로 또 이어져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오일은 조금 더 관망의 모습으로 좀 매수보다는 좀 매도 쪽으로 좀 더 무게를 두고 자, 오늘 접근을 해 보도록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제 잠시 후에 또 오늘의 뭐 발표될 자, 지표들이 있나요? 예, 오늘은 뭐 크게 나올 지표는 지금 잠시 후에 비농업 취업자 수가 나올 거고, 그 외에는 뭐 크게 시장에 변동성을 줄 만한 자, 지표는 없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 일단 그대로 자, 이제 잠시 후에 그 지표가 나오겠네요. 10시 15분에 나오는데, 자, 일단 그 지표를 한번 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자, 시장 흐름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대기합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s I'll never meet. Oh, and I don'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vanish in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my eyes. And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ey stay below or rise up to the sky. But I'm letting go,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I'm letting go. It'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 I'm letting
예, 자, 일단 그대로 보겠습니다. 자, 지금 구간은 뭐 올라와도 자, 크게 자, 16,000을 1차적으로 뭐 넘어가지 않으면은 자, 그대로 조금 봅시다.
It's a silent I'm letting go.
지표 나온 것도 없는데 왜 이리 세지?
I'm a slave without a master, heading for disaster, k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 I've been waiting on a free ride, ticket to a seaside thicket on the edge of Puget Sound. There I'll sit, I'll admit that I was only just a guest inside my skin. And by the dawn, I'll be gone and won't be holding on to anything again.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 I'm letting go, I'm letting go. It's a silent wind that never really blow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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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I touch will break. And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you give and I take. I'm living the best that I can, but fate never followed my plans. I'm holding you back, so I want you to pack up and grow. Oh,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oh, oh, oh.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you've done is great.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From all of the way.
아, 예. 자, 16,000 못 넘어갔죠? 자, 못 넘어갔으니까 바로, 자, 좀 밀립니다. 그죠? 겁낼 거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뭐, 추세를 만들 구간도 아니고, 자, 그래서 추가를 손절 잡아놓고 가면은 핑 딸 것 같아서 빼버리는데, 자, 어쨌든 뭐 작전은 성공했습니다. 자, 어쨌든 뭐 16,000 일단 지금 안 넘어가면은 자, 그대로 좀 봅시다. 조금 슈팅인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 아, 저거 또 좀 괜찮으면 더 밤이 또 잘 컨디션이 또 안 좋아지네.